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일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코스닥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죠. 바이오 쪽에 오래간만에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코스닥을 좀 땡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별 움직임이 없었어요. 외국인 매도가 나오는 바람에 예, 그런 흐름인데, 예, 코스피도 이거 이천오백 넘어간다고 보세요. 예, 넘어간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음, 지금 보면 변곡에는 지금 꽉 들어 차 있거든요. 예, 꽉 들어 있는 차, 차 있는 상태에서 코스닥이 좀 먼저 움직일 뿐이지 얘가 안 간다고 보지는 마세요. 저는 간다고 봅니다. 외국인이 워낙 이쪽으로 배팅을 세게 해놓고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이천오백은 어, 빠르면 이번 주, 어, 내일 돌파 시도가 당장 나올 수도 있고요. 음, 빠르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이십 포인트 여기는 깰 가능성이 저는 좀 낮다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자, 여튼 뭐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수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긍정적으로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면 오늘 컴투스홀딩스 미래나노텍 한번 좀 볼게요. 네, 미래나노텍. 자, 미래나노텍이 오늘 매수 전에 좀 들어왔었죠. 여기서 어, 잠깐 들어왔었고 한 삼 퍼센트는 조금 안 나왔어요. 그죠? 네, 삼 퍼센트 좀 안 나오다가 다시 거의 뭐 제자리로 왔네요. 내일은 오일선은 타고 한번 반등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컴투스홀딩스 이만 천, 오만 천오백 원. 오늘 최저가가 오만 천오백 원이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급등하는 흐름 한 칠 퍼센트 정도 급등하고 올라왔네요. 자, 내일 컴투스 홀딩스를 한번 더 보시는데 이거는 매수가를 좀 더 올려서 오만 천오백 원에서 오만 이천오백 원. 아직 갈 자리가 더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손절가는 오백, 오만 오백 원. 금요일날 저가를 손절가를 잡아놓고요. 여기 이제 요 구간에서 노리시란 얘기입니다. 요 안에서 아직 갈 자리가 더 있다라는 거 이렇게 좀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하나는 그대로 예, 매수가만 올려서 다시 한번 재공략이 좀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자, 미래나노텍 대신에 다른 거 하나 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철강주들이 뭐 대거 급등하고 있는데, 그죠? 시간에서 단일가에 보면 철강주들이 급등하는 흐름이죠. 어, 저희가 이제 오늘 기법 전수반, 기법 전수 받는 분들은 이거를 너무 잘 배워놨기 때문에 지금 보면 오장에 이제 케이지 스틸 요거 제가 기법 전수 하신 분, 배우신 분들한테 매수가를 잡아드린 게 만 오백 원이었어요. 이게 만 오백 원. 아, 남들 여기서 투매 물량 나올 때 잡는 자리가 만 오백 원이었었거든요. 예, 여기서 매수 사인을 좀 보내드렸고, 지금은 홀딩 중이고, 시간에서 한 사 퍼센트 가까이 떴네, 그죠? 예. 요거를, 요거 잡는 기, 자리가 명확히 있어요. 개인들이 이제 손절매하고 나가는 자리에서 반대로 역발상을 해서 들어가는 이 원칙이, 기준과 원칙이 명확히 있거든요. 그 자리가 딱 만 오백 원이었었어요. 예, 나중에 한번 연구해 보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전장에는 요 스타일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거는 에이치엘비 제약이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이 만 사천오십 원 정도, 만 사천백 원에서 한번 나왔었던 부분이고, 이런 기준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배우려면은 이제 배우고 싶으신 분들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방송만 들으면 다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위메이드. 위메이드 그룹주는 이거 저는 더 간다고 보는데, 음, 오늘은 위메이드가 좀 강했었죠. 위메이드. 손절가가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가 나온 손절가예요. 예, 오만 천오백 원 정도가. 금요일날 저가가 오만 이천삼백 원이네. 예, 여기가 나온 손절가인데, 어, 이게 손절가가 좀 깊으니까 손절가를 기준했을 때는 평단가가 오만 오천 원 되는 게 가장 좋거든요. 평단가를 기준해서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육천 원 요 사이에서 한번 노려보시고요. 손절가는 이게 나온 손절가예요. 오만 이천삼백 원. 이거는 절대적으로 기타시키면 안 되는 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손절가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급등했던 게 오늘 특징적이잖아요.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그룹주들 이거 흔들리지 말고요. 잘 보유하고 가시고, 오늘 양봉을 보면은 전날 저가 밑에까지 내려왔다가 전날 고가를 뛰어넘는 양봉이 나왔죠. 그죠? 예, 요거는 어, 바닥이 좀 잡히는 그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지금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정도 참고하시고, 여기서 왈가불가할 건 아니고요. 일일일배 그런 자리는 아니고 묵묵하게 한 이 개월 정도 보유하셔가지고 한두 달 정도 보유했다가, 음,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모르겠고요. 십팔만 원은 기본적으로 좀 넘어가는 건 좀 보셔야 되겠죠. 이거 돌파도 보셔야 되겠고, 이십만 원 근처까지는 좀 밀고 가시는 게 좀 좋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려볼게요. 자, 그 정도 설명드리고, 뭐, 그 다음에는 뭐 크게 볼만한 게 없어요. 예, 볼만한 거 별로 없을 것 같고, 위메이드 그룹주 잘 보시면 되고, 내일은 에이치엘비 그룹주들 좀 보실만 하겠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삼형제, 위메이드 삼형제, 셀트리온 삼형제, 막, 요런 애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좀 괜찮습니다. 아마 타이밍 잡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에이치엘비 그룹주도, 예, 저는 이게 잡는 그 기준이 명확히 있어서 장중에 이제 봐야 알겠지만, 예, 그냥 막 타이밍 잡기는 뭐 시초가부터 뭐 들어가는 그런 거는 좀 무모하고요.
음, 나중에 이제 눌림 자리 오면 한번 좀 알려드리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엔벨 대박 기법 종목을 지금 하나 정도 오늘도 매수시켜 드렸었는데 이제 매수할 자리는 이제 없을 것 같고, 어, 나중에 한번 결과 보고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